2024년 5월 30일 미니에폴리스 소속 자말미첼 경관은 아파트에서 발생한 총격신고를 받고 현장에 출동했습니다. 그는 도로 위에 쓰러져 있는 한 남성을 발견했고 도움을 주기에 다가간 순간 예상치 못한 비극이 발생했습니다. who shot you who shot you are, are there victims inside are there victims inside <gasps> 힉힉힉. 곧이어 루크와 에릭 경관은 현장에 도착했습니다. 현장은 아수라장이었고, 사방에서는 총격 소리가 들려왔습니다. 두 경관은 용자의 위치를 파악하고 미체의 경관을 구조하기 위해 사력을 다했습니다. 결론, Up. Up. <목소리도> 용의자는 모 p 메 o 라는 남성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는 미체의 경 e 이 도착하기 전 이미 아파트 내부에서 o 명의 남성에게 충격을 가했습니다 그 결과 한 명은 현장에서 사망하였고 또 다른 한 명은 중상을 입었습니다 건물 밖으로 나온 모하메드는 스쿠터 탈취를 시도하였고 이를 목격한 운전자가 차량으로 그를 들이받았습니다. 그 충격으로 모하메드는 대퇴골이 부러졌고 도로 위에 쓰러졌습니다. 이후 한 행인이 그를 도우러 다가가자 모하메드는 그 행인에게도 총을 발사해 부상을 입혔습니다. 잠시 뒤 현장에 도착한 미체의 경관은 쓰러져 있던 두 사람을 발견한 뒤 다가갔지만 그중 한 명이 바로 총격범인 모하메드였던 것입니다.